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상가가격을 1초 안에 알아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부동산에서 알려주는 상가가격을 그대로 믿을 수 없죠. 비싼지 싼지 알 수 없잖아요. 경매에 나온 상가도 감정평가 금액으로 상가 가격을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파트처럼 거래 실적이 많아서 객관적인 자료가 있다면 참고할 수 있지만 상가는 거래 실적이 많지 않고 같은 층 같은 라인에 있는 상가도 가격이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부동산에서 말하는 가격과 경매의 감정평가 금액은 정말 하나도 믿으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방법으로 상가 가격을 계산하신다면 전국에 있는 모든 상가에 적용하셔도 됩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예를 들어 볼게요. KT 상가도 10억이고 스타벅스 상가도 10억이라면 어느 상가가 더 좋은 건가요? 당연히 스타벅스죠. 왜냐면 임차인이 스타벅스니까 같은 조건이라고 하면 임차인이 좋은 상가가 당연히 좋은 거겠죠. 그러면 임대료로 알아볼게요. KT 상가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400만 원, 스타벅스 상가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500만 원이라고 한다면 두 상가는 같은 가격에 팔릴까요? 아니죠. 스타벅스가 훨씬 비싸게 팔릴 거예요. 아파트는 매매가를 기준으로 세금을 부과하지만 상가는 매매가를 기준으로 세금을 부과하지 않아요. 임대소득을 기준으로 부동산 가치를 판단해서 세금을 매겨요. 그렇다면 KT 상가는 얼마의 세금을 내라고 하고 스타벅스의 상가는 얼마의 세금을 내라고 할까요? 이것이 진짜 상가의 가격이에요. 1년에 두 번의 부가가치세와 한 번의 종합소득세에서 이 방식으로 너 10억짜리 상가 가지고 있잖아. 나라는 이 방식으로 세금을 내라고 해요. 보증금 더하기 월세에 100배를 곱한 금액을 더해서 세금을 부과합니다. 이 기준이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 소액임차인의 기준인 상가환산보증금이에요. 상가환산보증금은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나라에서는 상가의 가격을 판단해요. 결국 나라에서는 매매가를 보지 않는다. 임대차 계약으로 맺은 보증금과 월세의 기준으로 KT 상가는 나라에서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400만 원이라고 하면 보증금 5천 더하기 월세 곱하기 100, 5천만 원과 4억을 더하면 4억 5천이 돼요. 나라에서는 KT 상가를 4억 5천짜리 상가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다음으로 스타벅스 상가를 보게 되면 스타벅스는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500만 원. 그러면 보증금 5천만 원 더하기 500만 원 곱하기 100, 5천만 원 더하기 5억, 5억 5천이 되죠. 나라에서는 이 스타벅스 상가를 5억 5천짜리 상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라에서는 방금처럼 계산한 방법으로 세금을 부과하거나 환산보증금을 계산해요. 이 기준으로 상가의 가격을 계산할 수 있어요. 환산보증금에 곱하기 2만 하면 상가의 가격이 나와요. KT 상가의 환산보증금 4.5억에 곱하기 2를 하면 9억, 스타벅스 환산보증금 5.5억에 곱하기 2를 하면 11억. KT의 상가의 가격은 9억이고요. 스타벅스 상가의 가격은 11억이에요. 이렇게 환산보증금에 2배를 곱해서 5% 상가를 기준으로 상가의 가격을 빠르게 구할 수 있어요. 보증금 100만원은 상가의 가격 2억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공실이 나더라도 월세를 할인해주지 않는 것이고 차라리 6개월 렌트프리를 주지 월세를 깎아주지 않아요.
이렇게 상가의 가치는 건물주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상가를 이용하는 임차인이 판단해 주는 거예요. 내 상가가 좋다면 당연히 높은 임차료를 내더라도 좋은 임차인이 알아서 찾아와서 사업을 할 것이고, 내 상가가 좋지 못하면 낮은 임차료를 내더라도 계속해서 임차인이 망해나가고 공실나고 임차인도 자주 바뀔 거예요. 결국 좋은 상가는 시장이 판단한다. 이 말을 꼭 명심하셔야 해요. 이 방법으로 상가의 가격을 판단하면 일반 매물도 경매에 나온 상가도 보자마자 이 상가는 얼마짜리구나 상가 가격을 파악할 수 있고 1차 100% 이상의 입찰할지 기다렸다가 3차에 입찰할지 빠르게 판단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얼마짜리 상가인지 빠르게 판단했다면 얼마나 싸게 살지 수익률은 얼마나 될지가 쉽게 알 수 있어요. 이제부터 경매 사례를 통해서 빠르게 이해해 볼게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베스트프라자 2층 수학학원인데요. 유료 사이트는 환산보증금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상단에 2억 9천만 원이라고 나타내주고 있지만 다시 한번 계산해 볼게요. 보증금 4천만 원 더하기 월세 250만 원 곱하기 100, 두 금액을 더하면 4천만 원 더하기 2억 5천만 원. 2억 9천만 원에 두 배를 하게 되면 5억 8천이 이 상가의 가치인 거예요. 이렇게 빠르게 계산할 수 있어야 하고, 유료 사이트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면 상단에 환산보증금을 표시해주고 이 환산보증금에 곱하기 두 배를 하게 되면 바로 상가의 가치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5억 4,500만 원. 방금 계산한 상가의 가치는 5억 8천만 원이에요. 감정평가 금액이 상가의 가치보다 싸니까 낙찰 결과는 1차에 5명이 입찰해서 109.2%, 5억 9,500만 원에 낙찰되었어요. 감정평가 금액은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상가는 대출 없이 모두 내 돈으로 투자하기보다 대출을 이용하면 투자금도 적게 묶이고 수익률도 좋아지니까 대출을 대부분 이용하죠. 이렇게 낙찰받은 낙찰자는 2억 2,500만 원을 투자해서 매월 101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수익률은 5.38%. 용인시 기흥구 2층 수학학원이지만 경매로 낙찰받은 상가치고는 결과가 조금 아쉽죠. 다음 물건을 한번 볼까요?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의 키움프라자 4층에 있는 한의원이에요. 한의원이 두 개의 상가를 모두 이용하고 있지만 상가 중에 한 개만 경매에 나왔어요. 한 개의 상가만 비우고 계약을 파기하고 나가기 힘들기 때문에 재계약 확률이 당연히 높겠죠. 보증금은 6천만 원에 월세 150만 원이에요. 환산보증금을 계산해보면 보증금 6천만 원에 월세 150만 원 곱하기 100, 두 금액을 더하면 2억 1천만 원이 환산보증금이에요. 환산보증금에 두 배를 곱하면 4억 2천만 원이 상가의 가격이 되죠. 감정평가 금액은 3억 3,900만 원으로 상가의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었잖아요. 낙찰은 2차에 88% 3억이 낙찰되었고 감정평가 금액과 비교하면 상가가격 4억 2천만 원보다는 1억 2천만 원 싸게 낙찰받았어요. 수익률을 분석해보면 7,400만 원을 투자해서 매월 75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수익률 12%라고 하면 꽤 낙찰을 잘 받은 거죠. 서해복선전철 향남역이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발전할 지역입니다. 다음 물건은 경기도 김포시 고촌읍 베스트프라자 4층 PC방인데요. PC방이나 스크린골프처럼 시설비가 많이 들어간 상가는 재계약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보증금 1억에 월세 400만원의 환산보증금을 계산해보면 보증금 1억 더하기 400만원 곱하기 100, 1억 더하기 4억인 5억이 환산보증금이고요.
환산보증금의 2배인 10억이 상가의 가치죠. 감정평가 금액은 13억 4,200만원. 감정평가 금액이 상가의 가치보다 3억 4천만원 비싸게 감정되었어요. 상가의 가치를 10억이라고 판단했다면 1차에는 당연히 안 들어가고 2차인 9억 3,900만원에도 입찰을 안 할 테니까 3차 49%인 6억 5,700만원까지 유찰이 되어야 입찰할 타이밍일 테니까 3차까지 마음 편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괜히 1차에 들어갈까 2차에 들어갈까 고민할 필요 없는 거죠. 결과는 3차의 60%인 8억 1천만 원에 낙찰되었어요. 상가의 가격보다 1억 9천만 원 싸게 낙찰받았고 수익률을 계산해보면 2억 6,100만 원을 투자해서 매월 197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수익률은 9%이고요. 상가의 가격보다 1억 9천만 원 싸게 낙찰받았고요. 수익률도 9%로 나쁘지 않았지만 더 잘한 것은 향후에 교촌 센트럴자이 1297세대까지 입주하면 더 좋아질 상권이기 때문에 사업이 더 잘 되면 임차인과 임대인이 모두 좋아질 거예요. 다음으로는 1층 상가의 낙찰 결과를 알아볼게요. 경기도 시흥시 배곡동 배곡모자벨 1층 네일아트 상가인데요. 보증금 2억에 월세 100만원에 상가의 가격을 알아볼게요. 보증금 2억에 월세 100만원 곱하기 100, 2천만원 더하기 1억은 1억 2천만원이고요. 이 1억 2천만원은 환산보증금, 환산보증금의 2배를 하게 되면 2억 4천만원이 상가의 가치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4억 5,600만원이었어요. 감정평가 금액이 현재 상가의 가치보다 2배 이상 높아요. 지금 배곡동 상가는 공실도 많고 유입인구도 적다 보니까 분양가보다도 낮게 임차인을 맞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상가의 가치를 2억 4천만 원으로 잘 계산했다고 하면 50%보다도 더 유찰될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그래서 4차 34%까지 유찰된 후에 16명이 입찰해서 48.9%, 2억 2,300만 원에 낙찰되었어요. 1층 상가를 2억 2,300만 원에 낙찰받았으니까 앞으로 상권이 살아난다면 당연히 임대료도 높아지겠죠. 지금 수익률은 7,900만 원 투자해서 매월 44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수익률은 6.68%입니다. 1층 상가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 상권이 살아난다면 가장 먼저 임대료를 높여서 받을 수 있어요. 다음으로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 시내 샤르망 1층 코너 티월드입니다. 화성시 병점동 중심사거리에 가장 좋은 코너 1층 상가 물건이에요. 이런 물건은 공실 가능성도 없고 당연히 매매도 잘 될 거예요. 상가의 가격을 알아볼게요. 보증금 1억 2천만 원에 월세 650만 원이라고 하면 1억 2천만 원 더하기 650만 원 곱하기 100, 1억 5천 더하기 6억 5천은 8억. 이 8억은 환산보증금이에요. 8억 곱하기 2, 16억이 이 상가의 가격이에요. 감정평가 금액은 13억 4천만 원. 감정평가 금액이 상가의 가치보다 3억 5천만 원 싸게 감정되었어요. 10억 이상이 되는 상가를 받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죠. 1차에 유찰되었다가 2차에 17명이 입찰해서 93.4%에 12억 5,200만 원에 낙찰되었어요. 낙찰률이 93%라고 하면 뭐하러 경매로 사냐 하겠지만 상가의 가치보다 2억 싸게 낙찰받은 거예요. 이렇게 좋은 공실 리스크 없는 코너 상가는 일반 매매 시장에서는 수익률 3%에도 매매가 이루어져요.
수익률을 보면 5억 6천만 원을 투자해서 매월 337만 원, 수익률은 7.24%예요. 수익률도 정말 좋지만 이렇게 좋은 입지의 상가를 2억 싸게 낙찰받았어요. 정말 잘하신 거죠. 다음으로는 서울 강남역 2호선 9번 출구 도보 10초 상가입니다. 서울시 서초동 아리타워 1층 공차가 들어가 있는 상가인데요. 서울 강남역 1층 상가가 경매에 나왔다고 하면 수익률이 중요할까요? 서울시 강남 상가는 수익률보다는 시세 차익과 희소성 때문에 사는 경우가 많아요. 상가의 가치를 알아보게 되면 보증금 1억에 월세 650만원, 보증금 1억 더하기 월세 650만원에 곱하기 100, 그러면 1억 더하기 6억 5천은 7억 5천. 이 7억 5천이 환산보증금이고요. 환산보증금 7억 5천에 곱하기 2를 하게 되면 15억이 이 상가의 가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감정평가 금액은 9억 9,700만원. 어떠신가요? 이거 1차에 입찰해야겠죠. 감정평가 금액이 지금 계산한 상가의 가격보다 5억 이상 싸요. 당연히 1차에서 입찰해야겠죠. 그래서 1차에 8명이 입찰해서 150%, 14억 9천만 원에 낙찰되었어요. 딱 상가의 가치로 가져갔어요. 화성시 병점동 1층 코너 상가를 14억에 낙찰받은 것도 잘했지만 서울 강남역 1층 상가를 1차에 150%, 15억에 낙찰받은 것이 훨씬 잘한 것 같죠. 이 경매 물건에서 보시다시피 감정평가 금액은 정말 중요하지 않아요. 이 강남 상가의 수익률을 계산해 보면 5억 6,700만 원을 투자해서 매월 276만 원씩 받아서 수익률은 5.8%이지만 강남역 상가의 수익률은 2% 이하여도 매매가 돼요. 대한민국 최고 상권인 강남역은 수익률보다 환금성, 희소성 때문에 거래되지 수익률 2%라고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내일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을 알아볼게요. 당연히 예상이니까 틀릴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같이 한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맞춰볼까요? 인천시 서구 신현동 루이 이편한 세상 아파트 상가 3층에 있는 식당인데요. 보증금 8천만 원에 월세 275만 원인 상가의 가격은 8천만 원 더하기 275만 원 곱하기 100, 8천만 원 더하기 2억 7,500만 원이 환산가치예요. 환산가치의 2배를 하게 되면 상가의 가격은 7억 1천만 원이에요. 감정평가 금액은 4억 6,500만 원. 1차 100%의 낙찰받아도 2억 4,500만 원 이득이고 1차 100%의 낙찰받게 되면 수익률은 1억 3,800만 원 투자해서 매월 158만 원씩 받을 수 있어요. 수익률은 13.6%. 그런데 이런 상가가 1차 100%에 유찰되어 2차 70%가 되면 사람들에게 관심이 더 많아져서 20명 이상이 경쟁하고 90% 이상에 낙찰될 것 같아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일 1차 100% 이상의 입찰자가 나올지 지켜보고 결과도 공유할게요. 지금까지 경매 낙찰 사례와 입찰이 가능한 경매 물건을 알아보았는데 누가 봐도 좋아 보이는 상가는 매매도 잘 되고 좋은 임차인도 잘 맞춰지겠죠. 하지만 잘 팔리는 만큼 리스크가 적기 때문에 시장에 매물이 많이 나오지 않고 수익률도 낮을 수밖에 없어요. 강남 1층 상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상가 가격도 오르고 공실 걱정이 없으니까 수익률 2% 이하여도 사고 팔려요. 시골 읍면 단위의 상가는 수익률이 10%여도 상가 가격도 안 오르고 사업이 안 되거나 공실 리스크가 있으니까 잘 안 팔리겠죠. 마찬가지로 1층 코너 상가의 수익률은 5% 이하여도 잘 팔려요. 공실이 없고 상가의 가격도 안정적이니까요.
7층 상가는 수익률이 8% 이상에도 불안하죠. 공실이 날 것 같고 상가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업종도 많지 않을 테니까요. 요약해보면 좋은 입지의 상가는 공실이 날 걱정을 하지 않아요. 알아서 좋은 업종의 임차인들이 서로 찾아와서 그만큼 상가의 가격도 비싸지고 수익률이 5% 이하여도 잘 사고 팔려요. 좋지 못한 입지의 상가는 공실 걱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좋은 임차인이 오랫동안 사업해주기를 건물주 입장에서는 기대할 수밖에 없고 당연히 상가의 가격도 싸고 거래가 잘 안 되겠죠. 상가의 가격의 판단은 아파트와는 완전히 달라요. 매월 받을 수 있는 월세 때문에 상가를 사는 거니까 당연히 높은 보증금과 높은 임대료를 받을 수 있는 상가가 좋은 상가입니다. 앞에서 실제 낙찰 사례들을 통해서 보증금과 월세를 가지고 상가의 가격을 바로 알아낼 수 있도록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수익률까지 계산해서 상가 입찰 가격을 결정할 수 있어요. 정말 감정가 대비 낙찰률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상가를 잘 모르는 초보들만 낙찰률에 의미를 두죠. 이렇게 어렵게만 생각했던 상가 경매 투자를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상가를 낙찰받는다면 이미 시장 가격보다도 싸고 원하는 수익률만큼 입찰가를 결정해서 낙찰받으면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수익률이 얼마인지 얼마나 싸게 살지를 모르고 낙찰받으시면 안 돼요. 지금까지 저도 이 쉬운 방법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혼자 셀프로 부가가치세와 종합소득세도 신고하고 임차인으로 월세를 내보고 임대인으로 월세를 받아보면서 알게 된 노하우를 통해서 이 영상을 제작해 보았어요. 이렇게 계산해서 낙찰받은 상가는 저뿐만 아니라 저와 같이 하는 회원님들도 꾸준하게 월세를 받고 있고요. 앞으로 상가에 관한 영상을 더 올리면서 제가 가진 정보를 아낌없이 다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거나 상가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빠르고 돈이 되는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